재건축 아파트들은 계속 뜬다 라고 하면서 재건축 이야기를 할 때 강남 못지않게 뛰었던 지역들이 두 군데가 있었죠. 한 군데는 노원이었고 또 한 군데는 어디예요? 목동 신시가지. 재건축 기대감에 양천 매물 준다. 대선 되자마자. 대선 언제 끝났어요? 발표는 거의 3월 10일에 났죠. 박빙이었으니까. 그리고 바로 기사가 나오더라. 재건축 기대감. 그러면서 뭐 양천구도 국평 20억 시대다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양천구도 목동과 아닌 곳, 더 엄밀하게 말하면 목동이 아니라 목동 신시가지와 아닌 곳이죠. 그래서 목동 중에서도 목동 신시가지가 아닌 지역들은 목동 취급 솔직히 별로 못 받고, 반대로 신정동인데도 목동 신시가지가 들어온 곳은 목동 취급을 받았죠. 목동이 왜 뜨느냐? 양천구 목동에 뭐가 있을까요? 자족시설이 들어가 있냐? 아니죠. 오로지 뭐 때문이에요? 학군. 그러니까 목동은 학군 때문에 뜨는 지역인데 문재인 정부에서 자사고 폐지하고 그러니까 학군 지역들 강남이나 목동 이런 데서 뜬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했죠. 그래서 양천구가 20억이 아니라 양천구 중에서 목동이 20억을 찍었다. 그리고 요게 일시적인 상황일 수밖에 없다. 지금 막 안정세, 지구단위 계획 수립 위한 여건이 좋아졌다. 목동 지구단위 계획은 뭐예요? 목동 아파트 재건축 사업. 그 신시가지 전반적으로 지금 다 재건축 연한은 만족했으니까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안전진단이 통과가 잘 안 됐죠. 왜? 지금 개판으로 짓는 아파트들 비하면요, 저희가 건설사 욕을 많이 하지만 목동 신시가지 지은 건설사는 좀 칭찬해 줄만 합니다. 정말 튼튼하게 잘 지었어요. 심지어는 못도 잘 안 박힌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튼튼하게 잘 지었다. 그러니까 안전진단에 통과가 안 되죠. 안전하니까. 그렇게 지어야 돼요, 건물은. 무슨 뭐 30년 만에 때려 부수고, 우리나라 뭐 나요? 광물이 나요, 우리나라에? 매장된 자원이 엄청나게 많나요? 근데 막 맨날 때려 부수고 맨날 다시 짓고 부동산 공화국 만들어 놓으니까 그런 거지. 사실상 재건축 연한 왜 완화했어요? 건설사 살리고 부동산 띄우려고 한 거죠. 서민들은 죽든 말든. 재건축 그렇게 자주 할 필요가 있어요, 사실? 어느 나라에서 30년 만에 재건축을 하냐? 왜 맨날 규제하는 것들은 비교하면서 재건축 규제에 대해서 우리나라처럼 30년 만에 때려 부수고 짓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외국이랑 비교를 안 하죠? 그러면서 매도 보류에서 거래가 씨가 마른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다른 지역은 거래량이 감소하는데 매물이 증가했죠. 이거는 집주인들이 안 팔아서가 아니라 매수인들이 안 사서죠. 그러면은 이런 이야기가 나오려면 거래량도 감소하고 매물도 같이 감소하고 있어야 된다. 과연 그런가? 이런 부분도 봐야 되겠죠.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매물이 감소하지 않는데 매도 보류라는 말은 거짓말이다.
그리고 규제 완화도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재초환 지금 계속 완화해준다 완화해준다 이야기 나오고 있죠. 뭐 6일 대책으로 분양제 완화했어요. 4%까지 최고 상승시켜준다고 했죠. 분양가 완화됐는데 더 달라. 왜 지금 재건축 아파트들 저희가 뭐 많이 까긴 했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그 재건축 조합들도 불쌍한 사람들이죠. 왜 완화해달라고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재건축을 해도 남는 게 없으니까. 왜 남는 게 없어요? 비싸게 샀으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산 사람들은 재건축해도 문제 없어요. 엄청 잘 벌어요. 다만 지금 시대가 이만큼인데 그냥 파는 것보다 재건축하는 게 무슨 이득이 되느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건데, 사실 가격 빠지게 되면은 재건축할 여력은 충분히 되죠. 그리고 보면 믿었던 대장주 아파트, 아까 이야기했죠? 매도 보류했다고 하고 있는데 하락하고 있다. 그래서 선도 50 아파트 증감률이 지금 7월에 하락세로 바뀌었죠. 물론 KB는 뭐 기준이다? 호가 기준이기 때문에 아무리 실거래가가 떨어져도 급매물이라고 치부하고 호가를 올려놓으면 부동산에서는 호가 기준으로 아파트의 시세를 이야기를 해주고, 그러니까 하락장에서 급매물만 거래되고 떨어지면은 하락장 초입에는 급매물이 먼저 거래되고 호가는 버티죠. 그러다가 나중에는 급매물 외에는 거래가 안 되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건데, 그때 호가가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KB는 하락장 반영이 굉장히 늦다. 그런데 KB에서 선도 50 아파트가 하락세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단지들 중 양천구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도 포함이 되어 있다. 자, 선도 50 아파트는 어떻게 책정을 하느냐? 아파트 시가총액이 높은 단지들이 선도 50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대수가 많고 그 다음에 뭐 재건축이나 신축이 준신축이나 구축보다는 가격이 비싸게 책정이 되니까 이런 부분 영향을 많이 받고, 그래서 선도 50 아파트인데 말 그대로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똘똘한 한 채들이죠. 아파트 시가총액 상위 50개 단지예요. 똘똘한 한 채죠. 대단지일수록 좋다고 그러고, 그 유튜브 하는 인간들 맨날 뭐라고 그래요? 대단지에다가 입지 좋으면 다른 데 떨어져도 거기는 오를 거다. 선도 50 아파트가 하락으로 바뀌었습니다. 니들 말 틀렸다. 그래서 보면 8월 전세대란 나야 되는데 학군지 전세시장도 잠잠하다. 3대 학군이 강남대치, 양천 목동, 노원 중계죠. 그런데 안 오르죠. 왜요? 늘 말씀드렸지만 전세시장은 금리 영향 굉장히 많이 탑니다. 그게 언제부터냐? MB 때부터. 전세자금 대출을 풀었으니까 전세시장이 금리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자기 돈 주고 전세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물론 자기 돈 주고 전세를 들어가더라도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전세 가격은 떨어지죠. 왜? 집주인들은 예를 들어서 전세가 5억이고 1000에 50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요 4억 9천이죠. 요거에 대해서 예금을 해놨는데 예금 금리가 월 50만원보다 높게 나오면 전세를 놓고서 예금을 해놓는 게 낫죠. 전세를 내놓는 수요들이 늘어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세입자들은요, 반대죠. 내가 4억 9천 아껴서 예금해놓고 그러면은 보증금 떼일 가능성도 굉장히 줄어들고, 그러니까 그럴 때는 월세를 더 선호하게 되는 거고. 근데 그 정도 차이에서 대출까지 전세시장에 넣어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대출금리 올라가고 예금금리 같이 올라가니까 당연히 집주인들은 더 전세를 내놓으려고 하는 거고, 월세를 내놓아도 되는 여력이 있는 사람들까지, 전세밖에 못 내놓는 사람들 제외하고도, 반대로 세입자들은 전세를 떠나서 월세로 가는 거죠. 그런데 불구하고 그래서 월세 가격이 오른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일시적인 현상일 뿐인 거고. 반전세로 갈아타고 있대요. 전세 이자가 비싸서 월세로 갈아타는 거지, 전세 이자가 비싸서 반전세 주면서 전세 이자는 그대로 내고 거기다 월세까지 추가로 낸다고요? 기본적인 초등학교 산수만 할 줄 알아도 그게 말이 안 되는 소리라는 건 조금만 생각해보면 답이 나온다. 그래서 지금 사려는 사람이 없더라. 외환위기 때보다 더 심각하다. 왜 외환위기 때보다 더 심각해요? 자, 외환위기랑 현재 비교해보면요, 매수자의 여력은 솔직히 외환위기 때가 더 떨어졌습니다. 그때 실업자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집값 거품이 덜했다. 그런데 지금은 매수자 여력은 여기까지는 아직 떨어지지 않았는데, 아직 뭐 현재 진행 중이니까. 그런데 집값 거품이 얼마나 심하냐? 굉장히 심하죠. 이자 부담 이런 건 둘째치고 원금 부담이 너무 크다. 월급에 비해. 그러니까 안 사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집값이 더 오를 수 있대요. 누가 사주는데? 누가 사주죠? 호구 한둘 낚았다고? 그래서 2021년부터 거래량이 굉장히 적어요. 그때 선도 50 아파트 해봤죠. 전체 단지 중에서 3% 4%밖에 안 팔린다. 대부분. 안 팔리는 데는 1%대도 팔리고. 근데 그 1% 가지고 가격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가격이고 너 말 안 듣고 이익 봤다예요? 막상 실현 이익을 남긴 사람은 그 중에 한 1% 되는 거고, 나머지는 다 미실현 이익인데 실현 이익으로 만들고 싶어서 그 호가대로 내놓으니까 전혀 안 팔리는 거지. 그래서 매매 가격 지수, 전세 가격 지수 보면 일단 매매 가격 지수 하락세로 들어섰죠. 여기 이후 떨어졌는데 지금 되게 미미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확 떨어지는 것처럼 안 보이는데, 하락 시장에서는 항상 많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가 않는다. 지수 계산법이 그렇다. 그래프 같은 경우 매매 가격 지수 그래프는 이렇게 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당시에 선도하는 은마 아파트 보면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오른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요거 다 뭘로 올렸어요? 국민들의 여력이 늘어나서 올랐어요? 아니죠. 월급이 얼마나 올랐어요? 평균 중위 임금 이런 거 이야기하지 말고, 우리나라는 세계 3위로 중위 임금 대 최저임금의 격차가 적은데 대부분이 다 최저임금 받고 버는 놈들만 엄청 벌어간다 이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 저기 빚으로 올린 건데 빚 빠지면 뚝 빠지는 거지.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이거 이야기하죠. 요거보다 가파르니까. 근데 떨어질 때는 이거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집값은 한 번도 안 떨어진 것처럼 보이죠? 지금까지야 장기적 우상향했지. 앞으로 장기적 우상향하기 점점 더 힘들어지는 시장인데.
전세가격 지수는 계속 빠지고 있었습니다. 전세 대란 개뿔? 전세 대란 같은 소리 하고 있네죠. 그리고 점점 더 가파르게 가고 있죠. 8월 전세 대란 눈앞에 왔는데. 그래서 8월 전세 대란에 대해서 저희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 매물이 늘어나는데 임대차법 때 매물이 줄어서 전세가가 올랐다고 하면은 똑같은 논리라면 이번 8월에 매물이 늘어나는데 왜 전세가가 오르냐. 그리고 실질적으로 전세가가 오른 이유는 임대차법이 아니라 5월 금리 인하 때문이었고. 자, 전세가율은 50%대로 떨어진 상황에서 유지가 되고 있다. 전세가율이 떨어진 상황에서 유지가 되고 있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예요? 갭투기 수요들이 못 들어오고 있다. 갭이 크기 때문에. 갭이 크면은 초기 자본은 많이 필요한데 가격이 오르더라도 수익률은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갭투기는 전세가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전세가율이 굉장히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갭투기가 들어온다? 안 들어오죠. 그러니까 갭투기도 안 들어오죠. 거기다가 실수요들은 못 들어오죠. 그러니까 거래량이 개박살이 나는 거지. 매매 수급 동향 계속 떨어지고 있죠. 안 팔아요? 안 팔아요가 아니라 안 사요인데 아까부터 계속 안 팔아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보면 매매 거래량은 4월에 피크 찍고 떨어지고 있죠. 윤석열 대통령이 재건축을 완화해 준다는 그 심리가 살아나서 집주인들이 매물을 걷어들이고 있었다면 거래량이 늘어났겠느냐. 당선되고 그 다음에 재건축이 지지부진해지니까 거래량이 떨어지겠느냐. 아파트 거래 현황 볼까요? 자, 여기는 목동 신시가지 말고요. 신월 시영 멈췄죠? 7억대에서 6억 8천대로 깨졌죠? 그리고 매물도 6억 5천까지로 떨어졌다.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신월동인데 신정동이면 이해를 가겠다. 신정동은 목동 신시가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디서 신월동에 목동을 붙여요? 신월동 주제가 아니라 신월동은 목동이랑은 거리가 멀다. 가격은 지금 뭐 13억 중반대 가다가 거래되고 뭐 2천 올랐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떨어지는 추세죠. 13억 5천에서 12억까지 매물이 나오고 있다. 떨어진 게. 그러니까 지금 호가도 떨어지고 실거래가도 떨어지는 게 현상이다. 물론 여기는 목동 신시가지가 아니니까 다르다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여기서 갭이 이만큼 벌어졌어요. 이제 갭투기는 못 들어오죠. 전세가 뚝뚝 떨어지고 있다. 매매가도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안 팔린다. 호가를 낮췄는데도 안 팔리는 거다. 신트리 멈췄죠. 거래가 더럽게 안 된다. 작년 이후 거래가 안 됐다. 호가는 계속 떨어지고 있다. 그럼에도 안 사고 있다. 그 다음에 목동 신시가지 같은 경우는 쭉 떨어졌죠. 21억 찍더니 20억 찍었다 20억 돌파하더니 그 밑에 거래되고 있다. 호가는 안 낮추고 있죠. 그러니까 요런 데가 선도 52 호가가 잘 안 떨어지는 거다. 근데 안 팔리죠. 갭은 많이 벌어졌고 이제는 여기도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전세 대출 들어가야 될 정도의 높은 전세 가격을 가진 단지들은 전세 가격이 대부분 다 떨어지고 있다. 이거는 서울뿐만이 아니라 수도권 전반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고 지방 역시도 마찬가지다.
그 다음에 매물이요. 윤석열 대통령 해가지고 매물 잠근대요. 어디 봐서요? 매물이 계속 늘어나고 있었다. 언론에서 구라를 치고 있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매물을 잠근 게 아니었다. 매물은 풀고 있었는데 매물 잠근다고 호도하고 있었을 뿐이다. 그 다음에 전세 매물 계속 줄어든다 뭐 이야기하고 있는데 전세 매물 뭐 조금 줄어들긴 했어도 전반적으로 높아진 수준이죠. 월세도 마찬가지고. 무슨 월세 대란이야. 월세 매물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결론! 학군발로 올라야 되는데 개뿔. 전세 거품 많이 쌓였다. 뭘로? 저금리 플러스 임대차법 구라로. 그래서 전세 거품 많이 쌓였죠? 그러니까 집주인들이 마음껏 최대한 올렸고 여력이 되는 만큼 올려놨어요. 그런데 저금리가 끝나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전세 가격이 빠지는 거다. 학군지라고 예외가 없다. 왜? 학군지는 없는 돈을 마련해 오나요? 그래서 지금 선도 단지들, 특히 목동 같은 경우 신시가지가 거래가 안 되든가 떨어지든가, 나머지 역시 학군도 없으니까 더 영향이 크게 받는 거고, 뭐 신월동이나 이런 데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